코로나19 이후 특히 더 일회용품 사용량이 급증하였습니다. 창원시는 공공기관부터 이제 솔선수범해가지고 올 7월부터 창원 돌돌컵 요 사업을 시행하게 되었습니다. 시청사 주변 카페들과 협약을 해서 요 사업을 하고 있고, 지금 현재 이제 수거하고 세척하고 공급은 창원지역자활센터에서 하고 있습니다. 일회용품 줄이기 위해서 그런 방법을 찾아서 이제 확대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일회용품 사용을 줄여서 지구 환경을 지키기 위해 조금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